조조영화 보는 남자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조영화 보는 남자들. 오늘 영화는 뭔가요?
오늘 영화는 아니 <laughs> 원스어폰어타임인헐리우드.
그 설마 그루트인가요?
할리우드?
이야,
네, 드디어 보러 갑니다.
난 혹시 예스터데이 보나 싶었는데
예스터데이가 평이 안 좋은가 봐요.
생각보다 <laughs>
네, 많이 안 좋아서 그런지.
그게 또 기대를 너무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그리고 또 비틀즈 노래를 오에스티로 다 편곡을 해가지고 그 약간 뮤지컬 비슷하게 이렇게 상황 연기를 하고 음악이 나오고 상황이 나오고 음악이 나오고 이런 영화 하나 있었거든.
음,
근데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상업적으로 실패했어. 음악들은 다 좋았는데 이게 너무 편곡을 해버려가지고.
이건 이거는 보지 않은 상황이라서 음악 음악이 좋을지 뭐 약간 섞 섞어 놓은 거라서.
그래서 뭐 영화적인 요소들 비틀즈가 없어졌다는 그 뭐냐 아무도 기- 비틀즈를 모른다. 혼자만 비틀즈 기억한다.
네.
그 설정이잖아. 이미 이제 그 밴드로서 비틀즈는 뭐 몇 분이 돌아가시기도 하고 그 밴드로서 음악을 계속 내는 상황이 아니니까 아니기 때문에 그 재생 될 때마다 사실 입금이 계속 <laughs> 되니까 그 영화 만들어주면 만들어주고 본인들하고 본인들 그 뭐냐 저작권을 가진 가족들은 좋은 거지 뭐.
아, 그렇게 되는 건가요? 이번 영화는 좀 길어요.
아, 이 헐리우드?
네, 세 시간 정도?
이 두 사람이 같이 주연 이렇게 공동 주연한 영화가 있었나?
공동으로 나온 건 없지 않았을까요?
하여튼 이 이 두 매머드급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가 지금 떠올리는 완전 단독 주연으로 정말 굵직굵직한 영화를 많이 했던 이 두 배우가 한 영화에 투입된다는 것 자체가 이 버짓 그러니까 예산을 맞출 수 있었나?
네, 네.
<laughs> 이 두 사람 어떻게 캐스팅했지?
아, 감독도 그만큼 유명해요.
라는 생각. 음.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이니까.
한번 확 이렇게 투자를 받아가지고 이 정도 배우를 가지고 크게 한번 해보겠다 뭐 이런 기세가 느껴지는 영화라 영화라는.
네. 근데 이번에 이게 조금 밀렸다고 생각이 드는 게 추석 때문에 다른 영화들이 그 브래드 피트 영화 주연 주연 단독 주연이 있잖아요.
음, 그치 그치. 에드 아스트라. 어.
그게 있잖아요.
먼저 나왔지 않나?
얼 정말 얼마 차이 안 나게 나왔어요. 일주일 잠깐?
아, 그럼 브래드 피트 주연작이 주연작이 두 개가 갑자기 나온 거네?
제가 느, 제가 느끼기엔 네, 그러니까 약간 뭔가 둘 중에 하나는 미루지 않았을까?
어. 뭐 일단 브래드 피트 입장에서는 좋네. 뭐 어느 게 성공을 해도.
아, 아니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죠. 두 개 다 성공할 수 있는데 따로 보면 그러니까 한 뭐,
음, 그럴 수도 있다. 근데 지금 사실 브래드 피트는 나이가 제법 되잖아.
네, 이제는
이제는. 근데 이 여름 여름은 살짝 지나긴 했지만 여름 끝물 이 성수기에 두 작품이나 할 수 있다는 게, 야, 브래드 피트가 미남은 미남인가 보다.
아, 나이가 나이가
근데 두 사람 전작들이 또 얼마나 많아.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데뷔작은 기억 안 나는데 정말 꽃미남 시절에 찍었던 작품 뭐 로미오 줄리엣, 어 그리고 계속 다 아, 맞지, 타이타닉 있었지.
나이가 엄청 많죠. 타이타닉이 제일 어, 예.
꽃미남 시절에 찍었던 타이타닉, 로미오 줄리엣 그게 쭉 많은데 그 의외로 또 상 받은 작품은 그렇게 젊을 때는 못 받았고.
한 번 받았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 그 아카데미 그 사냥꾼 역으로 나온 게 뭐였지?
아까 그러니까 그게 정말 근데 뭐 미남 역할로 나온 게 아니라 <laughs>
예, 그거는
역경을 딛고 완전히 살아나는 그, 어, 그 과정을 그렸기 때문에 상 받은 것 같아서 야 저렇게까지 해서 받는구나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 들어.
그것도 실화 실화였던 것 같은데 드디어 받는구나 약간.
오늘이 그렇게 맑은 날은 아니잖아. 약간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원래 원래 오늘 내일 좀 예, 비가 온다고 했거든요.
어, 비 온다는 예보 있었나?
남부지방 어 남부지방은 비가 오고 제주도랑 차, 차차 흐려져서 뭐 비 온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비가 왔으면 좋겠네요.
어, 브래드 피트도 작품 많이 했잖아. 아, 나는 흐르, 흐르는 강물처럼?
좀 많이 있죠. 그건 잠깐 전 봐서 그냥 진짜 진짜 그것도 어릴 때 개봉한 거라 티비에서 할 때 살짝 살짝 낚시하는 장면만 본 것 같아요.
그게 진짜, 음, 그 장면이 백미지.
아,
제일 멋진 장면.
제일 제대 그냥 브래드 피트 영화를 제일 철 처음 제대로 본 게 그거죠.
월드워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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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거 그 뱀파이어와 인터뷰 톰 크루즈랑 같이 나왔던.
아, 그 거기도 지금 정말 스타 스타들이 쏟아지는
예, 거기도 엄청 그때도 톰 크루즈 자체도 지금보다 더 리즈 시절은 다들 예,
핫할 때고. 디카프리오 영화 중에는 울프 그 뭐냐 월스트리트 이야기 다뤘, 다뤘던 그거 기억납니다.
예, 네네.
그때 마고로빈가 지났었는데
어 같이 나왔었고 디카프리오는 요즘 실화영화를 많이 찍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 두 개도 실화 바탕으로 했, 했던 거라 그랬고 이번에도 실화 바탕이고.
음. 그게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젊은 남자 배우, 젊은 여자 배우들한테는 사람들이 판타지를 기대한. 근데 이제 나이가 든 배우들한테는 오히려 실화적인 측면들.
음, 현실 현실 비슷한
네, 신- 영화관에 도착했습니다. 영화 보고 오겠습니다.
그, 그게 그렇게 되나요? 들이밀었으니 저희
Once Upon a Time 헐리우드를 보고 나왔습니다.
조조영화 보는 남자들.
자, 어땠나요?
저 이게 러닝 타임이 정말 긴 시간이거든요. 세 시간이면.
짧지 않았습니다.
네, 생각보다 걱정한 거보다는 조금 뭐 지루하진 않았고요. 저 나름대로는.
지루한 거는 없었는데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이 워낙 또 화면 구성을
네, 그래서 그런지 이게 막 터트리고 액션이 있고 막 이런 씬은 거의 없는데 진짜 약간 정적으로 흘러간다는 느낌이 많긴 한데 그래도 그 중간중간 뭐 디카프리오의 개그라던가 아니면 브래드 피트의 뭐 노출씬 등 네, 되게 되게 잘 흘러간 것 같아요, 시간이. 마지막 엔딩 부분에 정말 약간 엄청 빨리 확 치고 나가버리는 그런 느낌이었고, 아, 나이가 꽤 되실 텐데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고.
배우의 늙어가는 모습을 보는 게 이게 좀 색다른 느낌이었어, 이번 영화로는.
다,
이 세 시간의 러닝 타임에 세 시간 맞나?
네, 거의 세 시간이에요. 두 시간 오십 분 정도 될 것 같으네요, 저희가.
이게 집중도가 중간에 별로 흐려지지, 흩어지지 않았다는 게 일단 놀랍고, 이게 되게 정말 홉스앤쇼처럼 이렇게 계속 뭐 터트려가면서 하는 영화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음. 더, 네. 예, 눈을, 눈을 끄, 끈, 뭐, 아, 눈이 많이 가는 그런 영화는 아닌데,
이게 정말 배우들의 연기와 음악과 카메라 워킹과 이런 걸로 계속 주의를 잡아갔어. 그리고 중간중간마다 나레이션이 들어가서 조금 흐트러질만 하면 상황 정리하는 나레이션이 길지도 않고 그냥 아 이건 지금 어디다 이건 뭐다 딱딱딱 들어가니까 뭐 진짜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이 역량이 있는 감독이구나 라는 걸 새삼 되게, 되게 짧은 영화고 되게 긴 영화에서 사실 난 그런 능력이 드러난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전반적으로 별점을 주자면
이게 오락, 하, 오락성은 크게 없는 것 같고요. 저는 세 개 반? 조조로 보기엔. 너무 조조로 보기엔 세 개 반? 네 개 왔다 갔다?
나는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 봤던 바로 전에 봤던 영화하고 비교하자면 이게 조조로 보기에는 러닝타임이 너무 길어서
네, 너무 길어요. 저도 그래서 조금, 예, 다운된 거긴 한데,
나 평소에 뭐 연락이 자주 오는 게 아니, 안 사람은 아닌데 뭐 카톡 보니까 되게 많이 들어있어. 이 시간이 길다 보니까
세 시간이 예, 은근 길어요. 이게 영화가 지루하거나 하진 않는데, 확실히
예, 이게 물리적으로 시간이 기니까 거기서 오는 부담감이 좀 있고 그냥 여유가 있는 시간대에 편하게 가서 볼 거면
기, 어, 예, 시간이 기니까, 어, 그럼 전 뭐 네 개, 네 개 반?
네 개 그냥 네 개 줄 수 있는 영화인데 아침에 보기에는 시간이 좀 촉박할 수도 있고
예, 다 생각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예, 그런 양쪽의 문제가 있. 뭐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전혀 뭐
어, 또 약간 향수가 있는 그게 음.
괜찮은 영화고 그리고 그 시절에 재현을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저 차 보고 엄청 깜짝 놀랐어요. 다, 다들 약간 올드 카라고 불릴 만한?
배경이 지나다닌 차들도 다 올드
네, 다, 다 올드 카고, 진짜 세트를 만들었을 정도로,
세트도 다 정말 좋았고 그때
예. 그 시대, 그 시대에는 서부극이었고, 더군다나.
엔딩 장면에 큰 스포일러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그 부분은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예.
그리고 주변에 혹시 어떤 영화 프로그램이나 유튜브 컨텐츠에서 그 엔딩 부분을 소개하는 부분이 있다면 되도록 듣지 않고 보지 않고 가서 영화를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영화는 되게 포인트 포인트 맥을 살린 부분이 없진 않았지만 되게 자연히 자연스럽게 묻히듯이 묻히듯이 뭐 음악을 가, 되게 강하게 탁 때리면서 뭐가 퍽 터지고 뭐 이런 종류가 아니라 감정선으로 그냥 그것도 그 감정선조차도 굴곡이 되게 심한 감정, 감정선이 아니라
예. 되게 다 잘, 예. 아, 어, 그런 것도 없고, 어, 예, 그냥 다, 전 뭐 둘이 두 배우가 싸우거나 다투거나 이런 것도 없고, 정말 그냥 친한 진짜 매니저랑 약간 그런 거, 스턴트맨이라고 나오지만 매니저처럼 다 해주고,
음. 이건 뭐 심지어 소소한 투닥거림도 없어가지고 <laughs> 그것도 약간 의외였고 액자식 구성을 하는 측면이 많 실제로 화면 안에 예,
네, 네. 디카프리오가, 예, 디카프리오가 배우라는 배우라는 직업을 가지고 영화를 찍으니 그 안에서 또 영화를 찍는 거.
직업을 가지고 있으니 음.
근데 그게 이질감이 없었어요. 그냥 같은 영화를 보는 것 같았는데 아 얘는 배우였고 그 중간에 그랬던 거 자기가 대사를 까먹었을 때 그 씬에서 딱 이제 다시 또 조금 깨, 어, 예, 깨달아, 어, 예, 어, 그 그때 다시 봤고 아 맞다 이거는 원래 이 영화고 그런 것처럼
일부러 이걸 깨몽 깨몽 시킨 거지. 이건, 이건 아니야, 현실이 아니야, 현실이 아니야. 그 정말 그 장면만 딱 드러, 드러내면 서부 영화 찍는 <laughs> 디카프리오잖아.
진짜 그냥 서부 영화였어요. 어, 어. 네, 진짜 서부 영화였어요.
그거를 중계는 중간에 환기시켜준.
심지어 그 이 원스 어폰 타임을 찍는 카메라랑 그 안에서의 영화를 찍는 카메라랑 똑같으니까.
음, 그렇지.
<laughs> 네,
그, 그 일부러 액자식 구성으로.
안에 안에 넣어버리니 어, 그것도.
네, 오늘 영화는 Once Upon a Time Hollywood였습니다. 조조영화 보는 남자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조조영화 보는 남자들.
고맙습니다.